그러면 대표님은 그 벽지 중에, 그 회사의 벽지 중에 어떤 것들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저는 벽체를 기준으로 했을 때 벽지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음,
<clears throat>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저는 타일을 좋아합니다.
네. 음,
왜냐면은 그 타일도 박판으로 된 세라믹 타일 있잖아요. 이 6D짜리만 지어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네네네. 음,
그리고 그 수입하는 제품들 중에 800에 2600각짜리 타일이 나와요.
네네네. 네네.
근데 그 가격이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아요. 6D짜리는.
음,
근데 그게 시공비가 얼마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밑작업을 많이 하는 것보다 오히려 타일로 벽을 전체를 셋업해 주는 게 가격 차이가 조금은 더 들겠죠.
어, 어,
근데 타일의 장점이 뭐죠?
네네네네. 내구성이죠.
내구성, 강도가 너무 좋잖아요.
음, 그렇죠.
또 텍스처도 너무 좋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벽에서 뭘 쓰냐 하면은 저는 타일 씁니다.
음, 음,
그게 벌써 타일의 역사가 100년이 넘었는데 그런 것들을 이 벽에다가 쭉 제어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집들을 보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어,
저희 청담동 쇼룸에도 그래서 벽지를 타일로 마감을 해놨어요.
어, 그렇죠.
그리고 타일이 뭐가 좋냐면 저는 결정적으로 가장 좋은 이유가 우리가 시공할 때 벽이 먼저 서고 그런 다음에 마감재가 붙고 그다음 싱크대가 들어가잖아요.
네.
싱크대랑 그리고 수납장들이 쭉쭉 들어가고 침대 들어가고 여러 가지 짐들이 쭉 들어오잖아요.
네네네. 네.
벽 시공이 끝나고.
네네네. 네.
왜냐면은 그 일반적으로 가구 시공이나 이게 먼저 세팅이 되고 벽을 시공하면 먼지가 다 날려서 주방 쓰기가 어려우니까 일반적으로 공정상 벽체 시공이 끝나거든요.
네. 음, 네네네.
근데 인테리어 할 때 제일 큰 문제가 싱크대 조립할 때 자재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벽이 다 까져요.
그렇죠.
그럼 품질이 다시 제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떨어진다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은 그 부분을 내구성이 강한 타일은 제어가 된다는 거죠.
음,
그럼 AS 비용이 줄고 시공은 간소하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타일이 굉장히 각광받지 않을까, 미래에는 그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네네네. 네. 어, 음,
내년에는 분명히 트렌드가 벽이 타일로 되는 집들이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
음,
도어도 <clears throat> 마감재를 붙여서 타일로 마감하는 그런 유럽형의 어떤 고급스러움을 담지 않을까.
음,
왜냐면은 점점 그 가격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음, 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게 제 전망입니다.
어.